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은 그 리얼 사운드 할 때 쓰는 마이크가 고장이 나가지고 네, 일반 마이크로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먹을 거는 서울우유 살롱밀크티. 예, 새로 나왔어요. 되게 맛없게 생긴 연보라색이고요. 예, 이렇게 이런, 이런 색깔이에요. 이렇게 마셔볼게요. 능글맞다니. 예? 어우, 전혀 내가 생각한 색이 아닌데? 음, 커피우유가 나오네. 자, 그 맛이랑 똑같아요. 그 공차에, 아, 공차에 있는 그 밀크티 중에 하나인데, 타로 아니면은 블랙 밀크티 둘 중에 하나예요. 그 타로인가? 똑같아요. 진짜로 맛이. 아, 내가 맛을 잘 몰라서 그런가? 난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예, 이거 먹고 나서 바로 그 타로 카드 하러 가면 될 것 같은 맛. 음. 어우, 마, 맛이 그냥 먹을만한데? 블랙 밀크티가 더 맛이 없었나? 이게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구만. 아, 하나만 더 먹을게요. 하나는 남겨놓겠습니다. 예, 이것까지 먹기엔 너무 많아요. 이거는 그냥 이 째로 먹겠습니다. 쓸데없이 차가워요. 어우, 머리야.
음. 개인적인 생각은 뭔가 이제 서울 우유라고 했을 때 느낄 수 없는 그런 맛이 나서 잘 안 어울린다는 생각을 했어요. 되게, 어, 이런 꽈기들은 우유는 다 뭔가 달달하고 맛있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음. 음. 얼그레이 홍차와 아쌈 홍차의 황금 비율로 부드러우면서 진한 밀크티 본연의 맛을 구현한 살롱 밀크티. 어, 구현하셨구나. 음, 잘하셨네. 자! 저는 별로예요. 예. 이런 냄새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되게 아, 음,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아, 난 모르겠어. 느끼한데? 어, 느끼해, 느끼해.
이건 내가.